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아빠짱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뭐 그런 거 듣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뭐 제가 나중에 보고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남겨놓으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 이유. 첫 번째는 제가 한국말을 하고 싶어서입니다. 제가 일본에 산지 한 10하고도 3, 4년 돼가는데 진짜 한국말을 안 쓰고 살게 되니까 이게 거짓말처럼 까먹게 되더라고요. 처음 일본 살 때 일본말은 진짜 배운 게 별로 없어가지고 공부도 별로 안 하고 일본 왔거든요. 그러니까 뭐 곤니치와 스미마생 뭐 그런 한 그 정도 진짜 기본적인 정도밖에 없었는데 생활하면서 살아가려니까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으니까 계속 일본말 듣고 일본말 쓰고 계속 이게 귀에 박히고 계속 자기 입으로 계속 말해야 되니까 심지어는 꿈에서도 일본말을 <laughs> 쓰게 되더라니까요. 아무튼 그래서 몇 년 동안 일본어를 안 쓰다가 아니구나 <laughs> 일본어를 몇 년 동안 한국어를 안 쓰다가 이제 직업을 이제 구하고 일을 하게 되잖아요. 계속 이제 일어를 쓰다가 이제 갑자기 한국 사람을 대하게 됐어요. 근데 한국말을 해야 되는데 딱 말문이 <laughs> 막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지? 뭐 이렇게 버벅거리니까 <laughs> 막 한 번은 한국에 이제 일적으로 전화를 하는데 그쪽에서 이제 전화를 딱 받잖아요. 인사말하고 저기 뭐 딱 이러는데 제가 이제 워낙 한국말 안 쓰다 보니까 접속사라든지 조사라든지 이 말이 제대로 입에서 잘 안 나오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쪽에서 딱 끊어버리네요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 이러면서 다시 전화를 걸어서 받자마자 아, 끊지 말라고 부탁하면서 제가 전화를 한 기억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다면서 <laughs> 아, 이게 그 경상도 토백이 사나이가 <laughs> 참 이제 해외에서 살면서 모국어도 안 쓰니까 참 모국어도 안 쓰면 이 조국에게서도 버림받습니다, 여러분. 참고하세요. 두 번째 이유는요. 일본에서 살고 있으니까 그래도 한국하고 일본하고 조금이라도 가까운 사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, 뭐 다른 뭐 한일 커플 유튜버 워낙 많고 그분들도 참 그런 마음으로 이쁜 좋은 영상, 이쁜 영상 많이 만드시는데 뭐 제가 크게 뭐 큰 일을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나름대로 일본 얘기도 하고 뭐 또 요리 얘기도 하고 여행 얘기도 하고 뭐 그런저런 사람 사는 얘기하는 거 뭐 그런 거 해나가면서 영상을 찍어 나가려고 합니다. 세 번째 이유는 또 우리 훌륭하신 결혼 14년차 마눌님께서 유튜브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한다고 얘기를 딱 꺼내니까 콧방귀를 끼면서 이제 쓸데없는 데 힘 빼지 말라면서 그런 시간이 있으면 알바라도 하나 더 뛰어서 돈이나 벌어오라면서 이 서방님을 무시하더라고요. 이 참 이 쓰라린 해외 노동자의, 외국 노동자의 서름이 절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장면이 있었죠. 아무튼 농담조로 웃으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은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 말하는 투를 들으면 이게 왠지 진심인지 농담인지 이 딱 전해지는 이 그 느낌적인 느낌 뭐 그런 거 이 한국 사람이 미묘하게 갖고 있거든요. 아무튼 우리 마누님이 <laughs> 말씀이 지당한 말씀이긴 한데 그래도 이 가장으로서, 아이 둘 가진 이 가장으로서 뭔가 이 가슴에 비수가 꽂히는 느낌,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. 아무튼 되든 안 되든 제 나름대로 의미 있는 활동이라 생각하면서 한번 간바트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뭐 이거는 뭐랄까 마지막 숨겨진 뭐 이유라고 해야 되나, 개인적인 이유인데 아무튼 제가 개인적으로 꼭 찾고 싶은 사람이 한 분 계세요. 이제 그분을 찾으려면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도저히 방법이 없어요. 뭐 제가 돈이 많아가지고 뭐 사설 탐정을 이렇게 <laughs> 고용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가장 뭐 제일 확률이 좋겠다 싶은 게 유튜브를 이용하는 건데, 근데 장기적이겠죠. 제가 이렇게 뭐 아직 구독자 한 명도 없는 상태에서 <laughs> 처음 시작하는데 뭐 5년이든 10년이든 아무튼 장기적으로 <laughs> 프로젝트가 될 것 같은데, 혹시 제가 구독자 10만 명이 넘어가면 제가 꼭 찾고 싶은 이분을 공개해서 여러분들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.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찾아보려고 며칠을 이렇게 돌아다녀보고 했는데, 알아보고 했는데 도저히 못 찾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생일대 제가 꼭 죽기 전에 꼭 찾고 싶은 분이 있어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무튼 그분은 나중에 내후년, 5년, 10년 더 걸릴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꼭 가능하면 찾아내고 싶은 마음이 절실합니다. 그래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아무튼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이유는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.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세요.